시월 십팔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경주시 쓰레기 소각장에서 폐수와 침출수가 무단 방류되고 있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경주시의 철저한 관리 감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 이상홍 국장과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문제가 된 소각장 어떤 곳입니까?
어, 경주 보문단지 인근에 청군동 쓰레기 매립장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 쓰레기 매립장 안에 소각장이 위치해 있고요. 어, 지금 현재는 주 경주 환경에너지라는 곳에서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경주시 소유의 소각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지난 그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날 준공되어서 지금 현재 팔 년째 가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시민들이 각 가정에서 내놓는 종량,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배출하는 이 생활 쓰레기와 또 산업 현장에서 배출하는 생활 쓰레기를 소각 처리하는 곳이고요.
네.
어, 매일 한 백삼십 톤 규모의 쓰레기를 이십사 시간 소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경주에는 소각장이 여기밖에 없습니까?
어, 과거에 여러 곳에 있었는데요. 어, 지금 그 청군동에 이 소각장이 건설되고 나서는 여기로 다 통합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쓰레기를 소각할 때 폐수가 나오는데 이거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무단으로 방류한 사실이 드러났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 지난 구월 중순에 제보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구월 달에 현장을 좀 방문하고 또 시월 초에도 현장을 방문해서 그 제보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네. 네.
어, 지금 현재 이 소각장이 정상적으로 가동하면은 매일 한 사십이 톤씩에서 월 한 천이백육십 톤의 폐수가 나옵니다.
음. 네.
이 폐수는 이렇게 소각을 하고 나면 소각재 같은 걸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수인데요.
네. 네.
이 폐수를 이제 지하 일 층에 어, 자체 정화 설비가 있어서 어, 이곳에서 정화 처리를 해서 어, 재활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정화 처리를 하지 않고 어, 폐수를 오수관으로 다 이렇게 무단 배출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자체 정화 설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배출을 했다라는 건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침출수 역시 지금 무단 방류하고 있다고요?
어, 침출수도 그냥 폐수의 일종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폐수와는 다르게 따로 분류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어, 청소차가 들어오면 이렇게 쓰레기를 이렇게 하역을 하잖아요. 그럼 이 쓰레기가 쌓여 있는 곳에서 발생하는 오염수를 이렇게 침출수라고 부르고 있던데, 이 침출수 같은 경우에 너무 농도가 진해서 자체 정화 설비로는 정화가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침출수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 소각할 때 이 소각로에 분사를 해서 같이 태워버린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소각로에서 태우지 않고 이 침출수도 그냥 폐수에 몰래 섞어서 배출을 하거나 아니면 곧바로 이렇게 오수관로로 이렇게 배출을 하고 있었고요.
음.
이러한 침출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약 한 사 톤씩에서 월 한 백이십 톤 정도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 경주 소각장을 정상으로 가동했을 때 폐수만 사십이 톤이고 또 침출수가 사 톤, 이렇게 사십육 톤이 지금 방류가 되고 있는 건데 그러면 폐수는 어디로 흘러갔습니까?
폐수는 저희들이 이렇게 바-, 그 확인했을 때는 보통 이렇게 폐수를 정상적으로 정화했을 때, 정화했을 때 재활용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이렇게 만일에 폐수가 많이 발생을 하면은 재활용하는 양을 넘어서게 되는 거죠. 어, 그럴 경우에 비상시에 이렇게 오수로로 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 경우에는 다 정화가 끝난 폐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로는, 어, 정화를 하지 않고, 어, 그냥 전량 이렇게 오수로로, 어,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 지금 업체가 일부러 이렇게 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어, 저희들은 일부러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폐수 정화 설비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화 설비를 가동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 그렇다면 고의성이 상당히 짙죠. 어, 다만 이제 저희들이 직원들을 만나 보니까 이 설비가 자주 고장을 일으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고장이 잦다 보니까 결국 뭐 정화를 포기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하는데, 어, 그렇다라면 이것을 방류할 것이 아니다.
네. 음.
대대적인 설비 보강이 필요한 것이죠.
네. 어, 이 업체가 근데 과거에도 이렇게 좀 폐수 방류로 적발된 적이 있었다고요?
어, 작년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이면 재작년이네요. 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어, 폐수를 정화 처리하지 않고 방류하다가 대구지방환경청에 적발된 사실이 있고요.
네. 네.
어, 이 때문에 조업정지 오 일 처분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대구, 대구지방환경청이 늘 이렇게 현장에 상주하는 것이 아니니까, 어, 뭐 조업정지 오 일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어, 폐수를 방류해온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결국은 경주시가 제대로 관리 감독을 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어, 그렇죠. 이 시설은 경주시 소유의 시설인 것이고요.
네.
또 이렇게 경주시에서 관리 감독을 해야 하는 시설입니다. 이 경주환경에너지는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 사업자일 뿐이거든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주시에서 제대로, 어, 관리 감독을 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현장에 계시는 직원분들도 한 번씩 시에서 이렇게 단속 나오면은 뭐 이렇게 배기가스에 대해서는 신경을 썼는데, 어, 이 폐수 쪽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뭐 소각장 측에서는 폐수 처리장을 가동하지 않고 있는 건 맞지만 또 설계와는 다르게 정상 운영하면 폐수 발생량이 거의 없고 또 소각장 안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재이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먼저 사업자가 폐수를 정화 처리하지 않고 있는 사실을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네.
어, 이렇게 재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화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정화 처리를 하지 않은 폐수는 재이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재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과 다르고요.
네네.
설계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어, 현재 재이용을 하지 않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폐수 정화 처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그 폐수량이 지금 이제 적다라는 것도 사실과 다르고요.
네.
어, 최근 들어서 이 시설이 정상 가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폐수 발생량이 좀 줄어들었을 수는 있는데, 어, 정상 가동을 하면은 폐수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음. 네.
어, 구월 팔일 같은 경우에도 침출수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해서 이 침출수, 침출수 저류조를 가득 차서 지하 계단까지 이렇게 오염수가 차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이 펌프를 동원해서 급하게 이 침출수를 하수도를 이렇게 퍼낸 일도 있었습니다.
네. 네. 어, 경주시도 이제 현장을 확인한 결과 폐수를 무단 방류한 걸로 보이진 않지만 위반 여부를 파악해서 관련법에 따라 행정 처분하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어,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희들이 봤을 때는 무단 방류한 증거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네.
근데 뭐 경주시가 무엇을 근거로 무단 방류를 좀 부정하는지 모르겠고요. 어, 뭐 제대로 좀 경주시에서 조사를 할 필요가 있고, 민간위탁 사업자의 말만 믿고 지금 일을 처리하는 것 같은데, 어, 철저한 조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쓰레기 소각장에서 정말 이와 같은 문제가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그럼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끝으로 말씀해 주시죠.
어, 저희들이 이렇게 현장을 둘-, 둘러보고 관련 자료들을 검토했을 때에는 지금의 민다, 민간위탁 회사가 이 소각장을 운영할 능력이 있는지 되게 의문이고요.
음.
이제 경주시는 이 민간위탁 해지까지 포함해서 좀 소각장 정상화 계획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규제를 좀 더 하고 단속을 좀 더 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진 않고요. 대대적인 좀 정상화가 필요한 시설로 보였습니다.
네. 어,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고요. 오늘 경주시 소각장 폐수 무단 방류 소식 짚어봤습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 이상홍 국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